정세균 전 국무총리께서 오늘 준비된 리더십이 향후에 필요하다라는 말씀을, 지사님께서는 향후에 어떤 리더십이 좀
추상적인 말씀이셔서 그냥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한 번 말하면 다시는 수습할 수 없는 말이어서. <laughs> 네.
정세균 전 총리가 부동산 관련해서 지자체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많다고.
네. 지방정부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죠. 그래서 저희도 토지거래 허가제를 이제 외국인과 법인에 대해서 경기도 거의 대부분 지역에 시행하고 있습니다. 권한이 전혀 없지는 않죠. 제가 드린 말씀은 이 부동산 정책 자체에 대해서 기득권 또는 관료들의 비협조나 아니면은 저항을 말씀드렸던 거지, 제가 뭐 특정 다른 분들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문장 표현에 고위 직업 공무원이라고 써놨으니까 오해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.